안녕하세요. 은혜로 가족 여러분, 은혜로 산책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제 아내가 겪은 지난주의 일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지난주에 저희 아내는 아침에 아이를 데리고 프리웨이를 탔다고 합니다. 노아와 함께 카풀을 타고 한참을 달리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뒤에 경찰 오토바이가 뒤따라오더니 사이렌을 켰다고 합니다. 제 아내는 잘못한 것도 없고 위반한 것도 없으니 다른 용무 때문에 그러니 하고 무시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경찰이 급기야 제 아내에게 손을 휘저으며 옆으로 차를 대라고 신호를 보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 아내는 놀란 마음과 두려움 가운데 차를 세웠다고 합니다. 그런데 경찰이 다가와서는 미안하다고, 뒤에 아이가 타고 있는지 몰랐다며 사과를 했다고 합니다. 알고 보니 뒤에 노아를 못 보고 아내 혼자 카풀을 타고 운전하는 줄 알고 세웠던 것입니다. 그렇게 놀란 가슴을 쓸어내리며 저에게 전화를 했던 것입니다. 전화를 끊고 저는 이런저런 생각 속에서 우리의 삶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만약 그 경찰이 자기의 실수를 인정하지 않고 또 다른 꼬투리와 변명으로 제 아내를 대했다면 제 아내는 얼마나 더 겁나고 상처받았을까라는 생각과 함께 저희는 살아가면서 나의 실수를 인정하고 사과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혹 나의 실수를 덮기 위해 다른 변명들과 이유들을 늘어놓지 않는가? 그렇다면 상대방의 마음은 더 크게 그리고 더 아픈 상처가 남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 은혜로 가족 여러분, 성경 말씀 속에서도 자기의 죄들을 숨기려는 자는 형통하지 못하려니와 누구든지 그것을 자백하고 버리는 자는 긍휼을 얻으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다윗도 잘못 뒤에 용서를 구하였고 자기의 연약함을 인정함으로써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사울 왕처럼 자기의 잘못을 인정하지 못한다면 더 이상 하나님 앞에 설 수조차 없는 신분으로 전락해버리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이번 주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를 용서하시고 품어주시는 예수님의 사랑처럼 우리도 우리의 이웃을 품고 사랑하시는 한 주 되시길 소원하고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